라인업은 어떤 것 같아?
김성민 선수가 핵심이야. 얼마나 사이드에서 잘 털어먹느냐인데, 예전에 지금 무고사 박고민이 둘 다 빠졌단 말이야. 이거는 만에 하나 우리가 뒤진 채로 경기 종료가 다가왔을 때 무고사와 박- 박고민 둘 다 넣어서 공중볼, 롱볼 싸움을 하겠다라는 작전일 수도 있고, 뭐 둘 다 폼이 안 좋은 걸 수도 있겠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라인업만 보고 판단했던 거는 김성민 선수가 어쨌든 개인 기량은 좋아. 구십 분 체력이 안 될 뿐이지. 그 둘이 사이드에서 얼마나 잘 흔들어주냐, 그게 핵심이고, 그게 결국에는 포워드 쪽으로 갈 거야. 뭐 이제 제르소나 바로우 쪽으로 갈 거야. 거기서 이제 우리는 발밑으로 오늘 짧게 짧게 가겠다. 신진호랑 박승호를 선발로 내놓은 이유는 우리는 짧게 짧게 오늘 풀어나갈 거고, 사이드에서 김성민과 뭐 제르소, 바로우 등등이 얼마나 잘 흔들어 주냐, 이게 우리 인천의 오늘 주 전술인 것 같아.
아,
수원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가 보다.
왜?
벌개들이
싸워서 이기고 지면 죽어라? 하는 순간 시련은 실패가 된다.
감독을 겨냥한 글 같아서 안타까워. 오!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이게 무슨 전술인지 알아?
몰라.
일부러 저기서 수비를 본 거야.
아, 그래서 하려고?
저기서부터 압박하려고.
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시작하면 힘들잖아, 앞으로 가는 게. 일부러 바깥쪽으로 상대 수비를 절로 모으는 거야. 몰고 우리가 전방 압박 저기서 볼 뺏어서 우리가 바로 공격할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저 사이드 앞쪽에서 우리가 공격하겠다고.
어. 어, 이게 실제로 작년 해외 축구에서 나왔던 전술이야. 내가 이걸 여기서 보네. 야, 빡세겠는데?
인천 에프씨.
아, 근데 큰일인데. 이번 전설의 킥은 김성민이라 했잖아. 근데 김성민 수비가 너무 안 된다.
함께 부르자.
저런 걸 원하는 거야, 근데 김성민한테. 뛰어, 이주용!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우! 아, 각이 없었어.
반드시 승리한다.
나이스!
이거야. 무고사가 있으면 이런 게 나온다고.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나이스! 이거지!
우리 인천 영일시 학업의 패션은
무고사!
라라라라 스테판 무고사 라라라라라 인천의 무고사 라라라라 스테판 무고사 너의 노래 들어줘. 인천은 강하다. 라라라라 무고사 무고사.
야! 이거 밖에서 잡았잖아!
나갔는데 손으로 잡았지? 밖에 손으로 잡았어!
아니, 골키퍼 몸 안에, 이 페널티 박스 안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밖에 있는 공을 끌고 들어왔잖아, 손으로 잡고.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아, 짧으면 짧을수록 좋겠다, 그치? 일 초, 일 초, 일 초였으면 좋겠다. 맞아. 할 수 있어, 인천! 할 수 있어, 인천!
왜 항상 막판만 되면 집중을 못하지?
인천 에프씨!
왜 아무도 받으러 안 와, 여기서. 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쉽다.
근데 그래도 우리는 나쁘지 않아. 우리 그래도 십 점 차예요.
그리고 우리 강윤구 선수 군복무 마치고 잘 돌아왔습니다.
수원팬 만나러 가는 길. 어디 있나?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어디?
오늘 경기 어땠어요?
어.
그냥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경기였다.
네.
약간 무고사가 너무 <laughs> 말이 안 되는 골을 넣어가지고 거기서 약간 기대가 커졌고, 그리고 잘 따라갔는데 아, 시간이 좀 모자랐던 것 같다.
그러면 오늘 변성환 감독의 플랜 A와 플랜 B는 적, 적절하게 잘 이루어졌다?
솔직히 백 쓰리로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수비수가 우리가 많이 부족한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한혜성과 저기 조윤성이 나왔는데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시작을 했고, 심적으로 심지어 조윤성이 경기 내에서도 많은 실수를 했고, 그래서 짜증나는 상황에서 그 이후에 후반전에 포백으로 변환했잖아.
그렇지. 음, 맞아.
그때 더 불안했어. 왜냐면 포백으로 했을 때 우리가 성적이 안 좋았거든.
그치. 어, 그런 거 같더라. 예, 그런 거 같더라고.
어, 되게 불안했거든.
응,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홍원진이 내려가면서 센터, 센터백으로 내려가면서 그나마 좀, 어, 홍원진은 잘해.
응. 많이 갑자기 바뀌더라고. 응.
센터백 잘해, 걔가. 그래서 조금 안정감이 좀 들었고, 아, 근데 수비는 확실히 문제가 좀, 이거는 어, 왜 못 고치는지 알 수가 없네.
이건 그러면 수비진 선수의 퀄리티의 문제인가 혹은 변성환 감독의 수비 플랜이 잘못됐나?
난 둘 다 문제라고 생각해.
둘 다.
어, 이건 둘 다 문제야.
아,
근데 차라리 레오랑 권한교가 우리 베스트 센터백 두 자원인데 둘이 같이 나왔으면, 하나라도 나왔으면 어, 좀 더 안정적이었을 텐데 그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오늘 사실 그게 둘 다 나왔어도 무고사 실점은 그거는 어, 재앙이었어, 재앙.
아, 그렇지. 둘 다 안 나온 거니까. 아, 그거는 뭐 거의 청천벽력 같은 골이었으니까 그건
어, 그건 재앙이었어.
음.
그건 막을 수가 없었고.
어쩔 수 없었지만.
어,
그럼 오늘 경기 결과로 이후로 변성환 감독의
어.
앞으로 어떻게 될까?
미래는 예상하는 시나리오가 있습니까?
솔직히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변남과 변까가 이제 분명히 있으실
그렇지.
<laughs>
텐데 나는 이제 둘 다 아니야. 근데 그래도 나는 좀 올 시즌까지는 유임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어쨌든 지금 시간이 많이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거를 어쨌든 또 바꾸게 되면 조금 더, 어, 선수들, 선수단 쪽에서도 좀 많이 좀 동요가 있을 거고, 전술을 다 짜놨는데, 물론 전술이 안 좋은 전술이라 할지라도 잘 다 맞춰놨는데 또 바뀌게 되면은 좀 팀이 약간 흔들리게 되는, 좀 더, 지금도 흔들리지만 더 흔들리게 되지 않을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뭐 나보고 병맘이라 하면 할 말은 없지만 <laughs> 어,
하이리스크. 그치. 그게 제일 크지. 아니, 근데 나도 그거는 동의 충분히.
음.
어떤 팀도 특히나 이제 뭐 하위권에 있는 팀들이야 더 이상 올라갈 길이 없다라고 느끼면 당연히 감독 자르고 사- 지금부터라도 새 시작할 수 있겠는데, 특히 지금 현재 상위권에 있는 팀들은 현재 최근에 분위기가 안 좋더라도 감독을 함부로 바꾸는 거는 엄청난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나는 충분히 이해하는 상황이기도 하고,
음, 어, 음, 음, 그렇지. 음,
그리고 또 막상 데려온 감독 매물도 없을
음.
딱히 없지?
뿐더러 나는 충분히.
어.
근데 어느 누가 지금 시즌 다 끝나가는데 들어와서, 아, 물론 욕은 안 먹겠지.
그렇지.
이제 왔으니까.
그치. 근데
승- 승격에 실패해도 욕은 안 먹겠지만, 아, 이게,
상황에 대한 욕은 하겠지. 수원 자체에 대한.
그렇지. 이 분위기를 보고 지금 어느 선수가 어느 감독이 오고 싶어 할까, 지금. 어? 일단 있는 자원으로, 있는 감독 코치진으로 어떻게든 끌고 나가야 된다.
꾸려나가고.
그리고 아직 우리가 승격 도전에 뭐 오 위 밖으로 밀려나간 것도 아니고, 그나마 오늘 승점을 따서 지금 전남이 오늘 이겼더라고.
그렇지. 아,
아, 그래? 그러면 이제 몇 점, 오 점 차인가요?
그러면은 원래가 오, 오늘 졌으면은 오늘 졌으면은 사 점
칠 점 차이였나?
사 점 차.
차이였는데 오늘 그래도 일 점을 따놔가지고 오 점 차가
아, 아, 아.
와, 간다 간다 하다.
됐는데, 아,
진짜 간다 간다 하다.
아, 그러네.
<laughs> 삼 위로 떨어지면은 아마 그때는 폭동이 일어날 것 같지만,
아, <laughs> 그러게.
진짜.
어, 아, 지금 굉장히 좀, 예.
다음 주에 꼭 이겨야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 화성도 무조건 이겨야 되고, 예.
아, <laughs> 맞아.
지금 매 경기가 살얼음판이에요.
그래.
인천은 이제는 뭐 무슨 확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나는 화성팬인데 화성팬으로서
아, 네.
어때? 화성을 확실히 잡을 수 있나?
아, 지난번에 화성 원정을 갔잖아, 우리가. 그때 비겼잖아.
어, 이겼지.
어, 왜 기억을 하냐면, 그날 우리 팬분들을 카풀해가지고 이제 집에다가 모셔다 드리는데, 와, 분위기가 진짜 거의 진 분위기였어요.
아,
<laughs> 진짜로.
그랬겠다.
예. 거의 패배 분위기 속에 고요하게, 아, 카풀을 몇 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긴 날에는 진짜 막 왁자지껄하고 막 그러는데, 우리는 비기기만 해도 그냥 거의 진 분위기, 예.
그쵸. 기대감이 있으니까.
분위기가 완전, 예.
어. 아, 수원인데, 우리는 수원인데, 화성한테?
와. 그래서 기억이 나요.
이런 거지.
예, 예. 화성전 기억이 나요.
<laughs>
그래서 무조건 이겨야지. 천안도 잡아야 되고 다음 주에, 아, 이번 주, 이번 주 천안 잡아야 되고 다음 주에 화성 잡아야 되고.
그렇지.
화성이구나. 아, 이번 주 천안, 다음 주 화성? 어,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는 그래도 상위권 팀은 안 남았어요? 다 하위만 남았어요?
우리가 전남전,
아, 전남전.
이 남았나요?
그것도 박 터지겠다.
청주, 안산, 김포 이렇게 남았네.
야, 다 육 점짜리 경기야.
전남 김포전이 진짜 육
전남 김포전이 육,
어,
점짜리고, 예.
어.
힘들겠다.
나머지는 다, 다 이겨야 돼요, 무조건.
음, 그러,
음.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플레이 너무 빡빡하다.
그러게, 빡빡하다.
이제는 뭐 비기고 나서 상대, 우리를 쫓아오는 팀들한테 얘네가 져주, 져주길, 비겨주길, 이력을 바라는 때는 지났어.
기도.
이제 무조건 이겨야 돼.
음, 음,
아, 이젠 내가 잘하고 나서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다.
진짜 이제는 만약에 다음 경기 우리가 천안한테 잡히고 전남이 또 이기면 이 점 차란 말이야.
음,
이러면 와, 폭동 일어난다 진짜로.
그렇지.
음.
아,
이 부 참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아, 오늘 무고사는 진짜 와 클래스를 보여주더라고.
어, 진짜 예상하지도 못한.
예.
<laughs>
와,
깜짝 놀랐어.
어.
그거 보고, 아, 이게 무고사다.
이래서 무고사, 무고사 하는구나.
괜히 명예 인천인이 된 게 아니다.
그게 공 잡아놓고 발을 바꾼 다음에 원스텝 탔잖아.
바로 원스텝으로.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
<laughs> 말이 안 되는 거였다.
그 거의 이피엘에서나 볼 법한 그 정도 클래스야.
진짜, 어.
어, 진짜로 말이 안 되는 클래스야. 그 그렇게 찼는데 그 스피드로 구석에 빨려 들어간다는 거는 와,
그렇게 뭐 나와 있는 거 딱 보자마자 그냥 더 군더더기 없는 동작에 완벽한 그 궤적으로.
어, 그나마 희망을 가졌던 거는 우리 팀의 이제 이민혁이랑 박지원이 오늘 폼이 진짜 빨딱이었거든.
음, 어, 사이드 오늘 다 좋더라고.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이거 될 수도 있겠다 했는데, 아, 안 되네. 아, 그리고 오늘 장석환도 잘했어.
음.
오늘 제르소가 거의,
제대로
음, 음,
어,
못하더라고.
못했어.
오늘 장석환이 진짜 수비에서는 제일 빛났어.
쟤를 잘 막았어.
오늘.
잘, 진짜 잘 막았어.
어, 진짜 잘하더라고, 장석환이. 그 정도?
그래서 오늘 나는 개인적으로 인천이 졌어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이긴 했어.
음, 음.
그치. 근데 수원이 졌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것 같아.
진짜. 서로 그랬는데 특히 나는 한 칠십 분, 팔십 분 넘어가서는
어, 어,
어, 맞아. 좀
인천은 이길 생각이 없어 보였다라는 게 제일 컸어서.
확실히
긴장감이 딱 풀렸어, 그때부터.
어, 어, 교체 수만 봐도 윤정환 감독이 이제 데브리지를 넣으면서 이제 파이브백으로 어, 잠갔잖아.
아예 걸어, 예.
그게 한 칠십 분대 중반이었나.
맞아, 칠십 분이에요.
어, 그때부터 이제 좀 약간 인천이 밀리는, 자기들이 내려앉았으니까 우리가 밀어야 되는 건 맞지.
예. 오케이.
오케이. 끝.
고생하셨어요. 화성전 또 오세요?
네.
아, 가야죠.